네, 안녕하십니까. 열세 번째 예, 만화를 보고 어, 독해를 통해서 내용을 이해하면서 그리고 영작까지 연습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그 만화 내용은요, 정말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여러분께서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뭐 아무 현상도 없죠. 강아지가 그냥 어? 하고 이렇게 자면서 깨는 모습 정도. 그럼 네 번째 이 그림을 딱 보시고는 정말 그냥 뒤로 그냥 자빠질 정도로 웃으셔야 되는데 과연 그러실 수 있는지 그러실지 아닐지 같이 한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그 그림을 보시면은 그 아이들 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자아이가 책을 이렇게 읽고 있고요. 아주 이쁘게도 읽고 있네요. 옆에 얘는 남자일 거예요. 제가 이 만화는 그동안 따라오던 만화가 아니라서 뭐, 보던 만화가 아니라서 어, 얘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성별이 좀 잘 모르겠습니다. 옆에 있는 애가 또 같이 뭐 이렇게 뭐 뭐, 컴, 뭐 이렇게 뭐 장난 컴퓨터가 그 스마트폰으로 뭐 게임하는 것 같고 그 중간 사이에 사이에는 이제 강아지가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화를 합니다. I researched. 그래서 research는 뭐뭐를 연구하다, 조사하다. Why hair on horses isn't called fur. 그래서 여기까지만 자른다면은 문제가 끝난 건 아니지만은 나는 왜 말들, 말들에서 자라는 털, 그쵸? 머리카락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털들을 fur. 그래서 fur는 우리가 당연히 아는 모피죠. 그쵸? 털, 모피. 모피라고 fur라고 isn't called 불려지지 않는지를 researched 뭐 했다고요? 연구했어, 조사했어. As it is on other animals like dogs. 강아지들과 같은 다른 동물들에서는 그렇게 되는 것처럼 왜 말들에서 자라는 어, 털들은 fur, F U R. 강아지들 이제 그 털은 fur라고 한단, 한단 말이죠. 그래서 왜 그렇게 안 부른지를 조사했어. 그러니까 옆에 있는 이제 뭐, 뭐 동생인지 뭐 하여튼 오빠인지가 Cool, tell me. 오, 그래? 얘기해봐. 자, 합니다. It's due to. 그래서 due to는 오늘 배우는 것 중에 하나죠. It's due to 뭐뭐 때문에. 그래서 due to 다음에 이유가 납니다. It's due to the density of the hair. 그래서 density는 명사로서 무엇인가가 아주 꽉 밀도, 그쵸? 뭐 있는 상태, 그래서 밀도, 빽빽함의 정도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아 머리에 머리카락의 그 밀도의 정도 때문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부연 설명을 합니다. Fur, 그 털 또는 모피, 즉 fur라는 단어는 means 뜻한대요. 뭐를? It is dense enough.
To be, to be 될 만큼 충분히 dense하다. 그래서 dense는 예, 이 density의 형용사꼴로서 빽빽한, 예, 밀도가 높다. 그 말이 되겠죠. 그래서 fur means it's dense enough to be worn. 입혀짐을 당하다, 즉 입을 수 있다. 그냥 그렇게 해석하는 게 더 편하겠죠. As clothing, 뭐뭐로서, 옷으로서, 어, 의류로서 by people. 그래서 fur라는 단어의 뜻은, 즉 털 모피라는 것은 그 밀도가 아주 아주 빽빽해서, 그 털들의 그 밀도가 빽빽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옷으로, clothing으로 어, 입을 수 있을 때 fur라고 한대요. 즉 다른 말로 강아지 같은 경우는 털을 <laughs> 벗겨내서 입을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뭐 밍크도 그럴 거고요. 하지만 어, 어, 뭐 뭐였죠? 아까 예, 말 같은 경우 말 그 갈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mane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M A N E. 그래서 이름을 따로 부르죠. 사자도 그렇고요. 어, 그래서 fur를 안 부른 이유가 그 여기서 이제 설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오 해요. 또 옆에서 여태까지 자고 Z 이건 자는 거잖아요. 자고 있던 그 중간에서 강아지가 눈이 한쪽 눈이 딱 띄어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present company excepted. 어, 그래서 present company excepted는 어, 이제 앞에서 한 말에 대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제외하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뜻을 모르시면은 예를 들어서 present 하면은 또 뭐 현재를 얘기하는 거고 뭐 또 또 company 하면 회사 이러면 벌써 해석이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present의 뜻은 뭐 선물도 아니고요. 지금이란 뜻이죠. 지금 여기 현재, company는 함께 있는 사람, 동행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함께 같이 있는 사람. 그리고 excepted는 동사로 쓰여서 제외하다. 그래서 수동태로 많이 쓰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은 제외하고 of course 하면서 아마 of course 물론이지 하는 말을 하려고 하는 순간 여기 있던 강아지가 벌써 아주 그냥 로켓처럼 뿅 하고 날아갔어요. 도망갔습니다. 왜? 이 말을 들으니까 이 강아지가 위협을 느꼈겠죠. 어떤 위협? 예, 내, 내 털도 내 모피도 가죽도 벗겨져서 정말 뭐 뭐 뭐 fur coat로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알아듣고 도망갔죠. 그냥 그 옆에 있던 친구가 얘기를 하죠. Oh, way too late for that, Kate. 아, 여자 이름이 케이트군요. 그래서 케이트한테 way too late. 그래서 way라는 것은 부사로서 그 뒤에 또 따라오는 부사나 뭐 전치사를 같이 꾸며주잖아요. 그래서 way too late.
Too late to too late. 이미 늦었는데 더 너무너무 늦어버렸어. For that. 그러기 위해서는 너무 늦었어. 뭘 위해서? 그래서 케이트가 그러잖아요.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빼고 물론 즉 강아지도 포함하는 <laughs> 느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미 너무너무 늦었어, 케이트야. 왜? 강아지는 이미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예, 그 말도 제대로 듣지 못하고 강아지는 토꼈습니다. 왜? 예, 자기를 skin해서 껍질을 벗겨서, 껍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자기 그, 그, 그 털을 다 깎아내서 뭐 clothing으로 만들까봐 아마도 그래서 도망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그림 보면서 예, 저는 아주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오늘 배웠던 어, 밑에 어, 한 대여섯 가지 요 내용들을 가지고 영작을 해볼 테니까는요. 여러분도 준비하시고 저는 어, 영작 내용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뭐 늘 그랬지만 아, 첫 번째, 이게 좀 공간이 없어가지고요. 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어, 서울은 인구 밀도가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여기 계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아까 표현 기억나시죠? 예, 바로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Present company excepted. 우리가 돈을 거둘 것입니다. 그 가격은 우리가 지불할 수 있는 정도를 훨씬, 훨씬 넘었습니다. Too, 아, 죄송합니다. way로 해서 강조의 느낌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인의 답을 한번 어, 제 답과 비교를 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뭐 이건 정말 사실이네요. 서울은 인구 밀도가 매우 높습니다. The population density, population density, 뭐 또는 density of the population 해도 상관없고요. 어디에? In Seoul, 서울의 어, 인구 밀도는 is very high, 높습니다. 쉽죠? 예, 두 번째 거요. 여기 계신 분들을 제외하고 어, 우리가 어, 다른 사람으로부터 돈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present company. 여기서 company 회사가 아니에요. 같이 있는 사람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우리는 돈을 거둘 것입니다. We will collect money from people. 예, 사람들부터 돈을 당연히 collect 하겠죠. Present company excepted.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제외하고요. 그래서 말하면서 거기에 해당되는 뭐 옆에 있는 사람이 됐든 누가 됐든 예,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그 다음에 어, 그 가격은 우리가 지불할 수 있는 정도를 훨씬 넘어섭니다. 당연히 way를 써서 표현을 하면 되겠죠. 예, 이 공간이 좀 협소해 가지고요. 제가 이거를 좀 지우도록 할게요. 위에 정답을요.
자, 세 번째, 그 가격은 우리가 지불할 수 있는 정도를 훨씬 넘어섭니다. 만약에 이 마지막 거 영작을 그냥 수월하게 어, 표현하실 수 있다면은 어, 여러분의 실력은 정말 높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또 왜 이렇게 파랗게 나왔죠? 할 때마다 좀 헷갈리네요. The price is, 값은 어떻다고요? Way above. Above라는 거는 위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Above, 뭐 위 넘어선다고요? 전치사죠. What we can afford. 우리가 afford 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섭니다. 근데 넘어서는데 그냥 넘어서는 게 아니라 훨씬, 그렇죠? Way above what we can afford. Afford 뭐뭐 한다 하면은 뭐뭐를 살 수 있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뭐 비싼 차를 딱 보면서 어, 난 저 정도는 감당할 수 있어. 구매할 수 있어. 살 수 있는 능력대. I can afford that car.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전체 내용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예, 제 사이트에 오시면은 예, 밑에 아, 일주일 동안은 올라가 있고요. 아, 그리고 다른 내용도 있으니까 와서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다른 또 필요한 내용은 어, 다음 카페 그 제 사이트의 자료실이죠. 예, 그쪽에도 예, 일주일 동안 모든 게 공개되니까요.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보다 재미있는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